내가 발기가 잘 안 되고 이런 분들이 운동들 하고 뭐 좋은 거 많이 먹고 하는 것도 물론 도움이 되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자, 안녕하십니까. 나남티비의 제우스남성의원 원장 이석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이야기는요, 십 대나 이십 대 때쯤 이런 경험 많이 하실 거예요. 앉아있을 때, 야, 나 조금 못 일어나서 좀만 더 있다 일어날게. 아, 나 지금 일어나면 큰일 나, 대형사고야 막. 그런데 이러한 경험을 삼십 대, 사십 대는 전혀 해보지 못하셨을 거예요. 우리가 발기가 되면 피가 음경에 꽉 찬단 말이죠. 빵빵하게 차면서 온 조직에 피를 갖다 뿌려줍니다. 쫙쫙 뿌려주는데 이런 비율이 점점 줄어드는 거예요. 하루 종일 발기되는 시간이 없어요. 음경이 축, 어, 풀이 죽어있는 상태로 계속 있는 거죠. 그런 식으로 있다 보면은 성기에 피가 점점 가지 않게 되고, 우리 성기가 느끼기에는 난 필요 없는 존재인가? 난 쓸모없는 존재인가? 하면서 점점 자기의 기능을 잃어갑니다. 이게 발기부전의 어떤 일어나는 과정 중에 하나거든요. 난 낮에도 그렇게 발기가 잘 안 되는데도 난 그래도 관계할 때 발기가 잘 되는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언제 발기를 하냐? 바로 잘 때 발기를 해요. 수면 상태에 따라서 좀 다른데, 어떤 그런 수면 상태에 들어갔을 때 우리가 발기를 막 해요. 음경이. 우리도 모르고 있죠, 당연히. 그때 동안 발기를 막 해서 우리 음경에 피를 쫙쫙 공급을 해줍니다. 넌 살아있는 녀석이야. 넌 잘할 수 있어. 이렇게 계속 주입을 해주는 거예요. 발기부전 환자 갔을 때 제가 아침 발기를 항상 물어보는데, 이 아침 발기가 뭐냐면 밤에 자는 동안에 성기 재활 운동을 잘 하고 있느냐, 이걸 물어보는 거랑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침 발기가 잘 된다 그러면 나는 성기 재활, 성기 운동을 잘 하고 있다. 내가 낮에는 모르겠지만 밤에도 성기가 잘 준비를 하고 있다. 그런데 만약에 잠을 굉장히 잘 못 잔다든지 짧게 잔다든지 밤낮이 뒤집어져요. 막 낮에 자고 수면의 질이 안 좋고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수면 중에 발기가 잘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소방공무원이라든지 뭐 간호일 하시는 분들, 삼 교대, 이 교대 이런 분들 되게 많으시거든요. 이런 분들 막 몸 좋아요. 소방관들 몸 좋고 한데 또 젊은 분들도 발기부전 있는 분들 되게 많습니다. 잠을 잘 못 자는 뭐 이제 정신질환이 있거나 이런 분들 역시 그럴 수 있고요. 전립선 비대증이 있을 때 소변 보는 게 불편할 때, 이 전립선 때문에 발기부전이 오는 여러 가지 이유가 설명하는 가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밤에 자다가 소변을 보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렇게 밤에 자다가 소변을 보고 소변을 보고 이러다 보니까 잠이 안 좋아지고, 잠이 안 좋다 보니까 발기부전이 일어날 수가 있는 거죠. 내가 발기가 잘 안 되고 이런 분들이 운동들 하고 뭐 좋은 거 많이 먹고 하는 것도 물론 도움이 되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잠을 잘 자야 된다. 잠도 그냥 잠이 아니고 고퀄리티의 숙면을 취해야지만이 발기에 어떤 큰 도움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잠과 발기에 관련된 이야기를 말씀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